자, 다시 만발의 정원으로 가시죠. 벌써 세 번째 바퀴째네요.
<coughs>
아르타니스님 참가? 좋아. 진짜 오랜만에 관리자가 출동하는구만. 아, 그런 거였어요? 뭐 어때요? 그냥 하세요. 자, 일단 경기 시작됐고요. 지금 보이는 진영의 빨간색 테란이죠? 조이사신 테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시 방향이죠. 불닭이요 저그죠. 오늘 처음 보는 저그네요.
두 번째, 두 번째.
불닭?
방금,
아까 처음 보는, 그러니까 불닭 선수가 처음 본다고.
아, 그렇죠.
저그는 벌써 세 번째죠.
자, 또 테저전인데 지금 또 노배럭 더블을 할지.
그렇죠. 네, 기생수 보고 오세요. 자, 일단은 11벌레 정찰, 일단 정석대로 정찰 가주고 있고요. 자, 일단은 네, 12병영 12가스를 할 것 같네요.
아, 안 하네요, 이번에는.
아니네요. 15가스인가요, 이거?
아, 이제 13에 가스를 안 타면 이제 15가스죠. 반응로 더블.
그렇죠. 15가스를 준비를 해주는데, 자, 불닭 선수 일단은 선 앞마당.
자, 이제 이거 보면은 가스를 봐야죠.
그렇죠.
가스 보면은 overlord 위치 좀 틀어야죠.
해병부터 나옵니다, 이거.
아, 근데 이렇게 또 해병 늦추는 거 타이밍 좋네요.
그렇죠. 아, 근데 가스가 있는지 없는지는 또 확인을 못했어요. 자, 이제 봅니다. 가스 눌러봤으면, 아, 이제 가스 올라갔네. 해병이 나오겠구나. 입질 오죠?
자, 근데 overlord 방향이 지금
계속 갑니다.
근데 이래도 잡히지는 않을 거예요.
네, 들어올 때쯤에 해병이 원래 눌리는데 해병을 안 누르고 앞마당 또 빠르게 준비할 것 같은데요? 해병 안 누르는데요? 보호고도 안 올리고 있고요. 아, 사신이네요? 해병이 아니었습니다.
자, 이게 그냥 늦게 정찰해주고 앞마당을 좀 빨리 가겠다 이런 것 같아요.
네. 자, 이러면서 지금 불닭 선수는 일단 가스를 먼저 수급을 해주면서 산란못 올라갔습니다.
자, 2 보급고의 사신. 사신이 일단은 1벌레부터 잡아주고 정찰 나갈 모습으로 보여주고 있고요.
그죠. 근데 저기 일꾼은 저기 가스, 가스, 가스?
병영 위로,
아, 이거 나오는 타이밍 맞춰서 딱 대기를 했었어야 되는데 아쉽네요, 이 부분은.
미리 가있거나 그냥 아예 지어버리는 것도 나쁘지 않은 판단이긴 한데, 그나마 좀 괴롭혀질 수 있는 부분이 조금 없었다는 게 살짝 아쉬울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렇죠. 맞습니다.
바람 눌러주고 가스통 아예 안 캐네요. 한 기도 안 캐는 상태에서 물벌레를 더 찍어 누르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갖고 있고요. 자, 여왕이 나왔으니까 수비는 충분히 됐습니다. 야, 트리플! 대놓고 트리플!
야, 이거 핵이네요.
원래 대부분 본진에나 짓지 않나요?
그죠. 근데 지금 이 시간대 트리플도 그렇고, 야, 이거는 일단 저기에 바로 안 친 거부터가
그렇죠. 엄청난 팩입니다.
그렇죠.
저그보다 테란이 트리플이 더 빨라요. 보통 저그 한 6분대쯤 올라가거든요. 자, 일단 맹독충 둥지 올려주고요. 사실, 야,
사신, 살아가고요.
이것도 패기 같네요, 제가 볼 때.
좋습니다, 지금.
자, 일단 저글링 근데 한타 눌렀어요, 지금. 저글링 한타 눌렀습니다. 맹독충까지 올라가고 있어서, 이거, 예, 앞마당 뽕입니다, 지금.
이거 올인이거든요?
앞마당 저글링 맹독충 뽕 뚫어버리겠다.
20마리 좋아요, 20마리.
자, 일단은 화염차를 누르죠. 그렇죠. 화염차 누르고 일단 스팀팩 업그레이드 눌러주면서 3병까지 늘려가고 있는데, 아, 해병 하나하나 소중하고요.
마린 2개!
자, 이거 같이 들어가야죠. 그렇죠. 어차피 너도 네 건설 로봇 들어가고 싶으면 내 저글링도 열어줘라, 이거죠.
그렇죠. 지금 맹독충, 맹독충, 맹독충!
야, 봤어요.
자, 이거 끝낼 수가 있어요, 여기서.
봤어요. 맹독 벙커 지어야 됩니다, 지금. 벙커 짓고 수비해야 돼요.
빼야죠, 빼야죠.
지금 위에 아래랑 공항연구소를 짓든 뭐라도 해야 돼요, 지금.
자, 갑니다. 이제 맹독충 가고.
이거 반응로 깨져요. 반응로 깨집니다. 아, 보급고에, 아, 반응로 깨지죠.
와, 이 게임 끝나네요. 게임이 끝나네요. 게임이 끝나요.
아, 그 말을
야, 너무 패기 부렸어요.
잡나요? 그러게 또 트리플 너무 빠르게 했습니다, 지금.
자, 근데 이것도 어영지구 이거 막히나요, 이게?
막혀도 토스가 지금, 아, 뭐 토스랜다. 저가 또 1벌레를 또 찔러 눌렀거든요? 충분히 운영할 수 있습니다.
일꾼!
아, 야, 13개까지.
야!
하나 더! 아, 터졌네요.
야!
근데 두 마리 자꾸 죽었어요, 맹독충이.
야, 20마리.
저그 할만하죠.
아무리 지게 테란이라 그래도 일꾼 8기 남은 걸로는.
야, 오늘 맹독충이 정말 시원시원합니다.
그렇죠.
자, 이러면서 그냥 트리플 가져가도 되고 아니면 또 바퀴속을 지금 올려주고 있는데, 자, 이거 2차 또 가겠다는 생각인 것 같은데요?
자, 지금 또 눌러줬죠, 저글링.
네. 자, 근데 여기선 손해보면 안 돼요, 지금. 저글링은.
자, 이거는 그냥 겁만 줘야 됩니다. 그냥 저글링 다 다시 나간다.
네. 나 또 가니까 단단히 굳혀라.
그렇죠.
벙커 짓고 나올 생각 하지 마라. 이런 거죠.
자, 이거 트리플 보나요, 이제?
트리플 아까 대군주로 봤죠, 미리. 자, 이거 뭐하죠, 이거? 결국 죽었고요.
자, 겁준 것 같아요, 그냥.
아, 근데 일단 1벌레는 잘 찍었는데, 자, 가스 하나 먹고 있고 일단 트리플을 안 가네요?
이게, 뭐, 바퀴로 한번 더 뽕짜서 마무리 지을 생각인 것 같아요.
네. 자, 그러면은 저 지금 바퀴속으로 올라간 거를 이제 확인을 해줄 수 있을 듯 하고 보이고요. 지금 우주공항이 올라갔기 때문에 밴시가 지금 시급하네요.
밴시 뭐 하나만 나와도 이거는 막히거든요.
그렇죠. 밴시가 시급해요. 지금 바퀴 봤어요. 자,
자, 후속타 저글링 20마리 찍혔고.
빠르게 이거 그냥 병영에 있는 기술실을 우주공항으로 스왑해줘야 되고요.
그렇죠. 자, 트리플은 들었고. 자, 됐어요.
자, 이거 아니, 앞마당 벙커가 조금 늦는 감이 없지 않아 있긴 한데,
벙커 짓기 전에 들어가야 됩니다, 이거.
자, 맹독충도 근데 좀 늦어요.
아, 근데 바퀴가 빨리 와서 화염차를 저렇게 못하게 해야 되는데.
그렇죠. 자, 화염차 뺄 수밖에 없죠.
자, 바퀴 먼저, 바퀴 먼저.
예. 바퀴 먼저 들어가고 맹독충이 자, 벙커에 하나 터트리고,
그 다음 맹독충 들어가야죠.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벙커가 사네요. 자, 지뢰도 나왔고요. 이거 어영부영 막히는데요?
아, 이거 막히면은 테란이 유리하죠.
그렇죠.
왜냐면 저그가 트리플이 없어가지고
있죠, 이제.
이제 짓는 거라 저게 원래 트리플이 있었으면은 뭐 후반에 도모한다거나 더 갈 수 있는데.
<laughs> 아, 트리플 좀 늦게 갈 거였으면 트리플을 좀 지으면서 좀 갔더라면 꿀강에다가 진작에, 그러면 뭐 앞마당 일꾼들이 진작에 꿀강으로 12기만 딱 달라붙고 가스 4가스 먹으면서 또 한 번 더 몰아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거든요.
그렇죠.
충분히.
그렇죠. 근데 지금 뭐 돈도 많이 남는데 뭐 할 게 없어요. 지금 미네랄 800이나 있는데
지금 이거 지금 뭐 부화장도 4개째까지 지금 지어주고 있고, 그냥 좀 대군주만 좀 뚫어놓고 뭐 다음 테크로 넘어간다든지 이런 거를 좀 해줘야 될 것 같거든요.
한 번에 멀티 두, 아, 그렇죠. 지금 원래 트리플 지역에 hatchery 진작에 폈어야 되거든요.
그렇죠. 자, 지금 부화장만 지금 5개째입니다. 올리고 있는 건.
자, 일단은 꿀강에 완성이 됐고요. 일꾼 12개 정도만 딱 보내면 되거든요.
그렇죠.
자, 근데 지금 지뢰 4개 드랍이네요.
자, 지뢰 그냥 또 들어가서 부스터 빨고, 그렇죠.
그렇죠. 그냥 4개 냅다 내리면 됩니다. 아, 저글링 협잘 나오나요 이거? 12개 잡아요.
와!
대박. 15개. 이래서 지뢰가 지금 사기라는 말이 많이 나오죠. 일벌레도 잡아주고요. 그니까 지뢰가 한 번 터지면은 다 대박이에요.
야, 이번 저글링 다 이런 거는 너무 컸죠, 손해가.
너무 큽니다. 저게 다예요, 병력이. 지금 일벌레 누를 타이밍에 병력 누르고 있잖아요, 지금. 바퀴가 나왔고요. 이제서야 원심고리 업그레이드 눌러주고 있고, 이제서야 바퀴 속업도 눌러주고 있습니다. 야, 이거 해병 진짜 이쁘게 어떻게 이렇게 놓죠?
아, 정말 이쁘게 정리를 했네요.
이분 군대 갔다 왔나요 벌써? 너무 정렬을 잘했습니다.
군대를 갔다 온 게 아니면 결벽증이 있죠.
그렇죠. 아, 뭐야, 조이사신님 군인이에요? 직업군인이에요? 아, 진심인 거야? 농담인 거야? 자, 일단 의료선 2기가 돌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꿀멀
견제해봤죠?
타격하고 있거든요.
네. 이러면 그렇죠.
이거 깨질 것 같아요. 이건 그냥 미끼였습니다, 미끼.
아, 근데 의료선?
어어어어어!
아, 의료선 터지네요? 이건 무조건 내리고 의료선이라고 살리든지 뭐 살리긴 해야 돼요, 일단 병력을.
그렇죠. 그러면서 이 꿀멀 깨고는 좋은데,
저그가 약간 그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 꿀강이랑 트리플 쪽을 거의 뭐 동시에는 아니지만 둘 다 지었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러면서 이제 둘 중에 나 하나만 먹어도 되니까 뭐 이런 식으로 그냥 다 지었던 것 같네요.
자, 그러면서 트리플 또 들리면은 테란도 이제 슬슬 가난해요, 테란도.
자, 이거 유혹입니다. 이거 지뢰 바퀴 유혹이에요, 이거. 아, 지뢰란다. 바퀴랑 맹독충 유혹이에요. 자, 일단 불곰이 앞장선 건 좋거든요.
자, 들어가죠. 병력이 많아요. 저그가 병력이 많네요.
그렇죠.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아,
야, 이거 뭐 컨트롤 할 만한 그 병력차가 아니라,
이거 들어야 돼요. 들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드는 게 게임이 끝나게 생겼습니다, 지금.
야, 이거 불닭 선수가
자, 저글링 후속으로 저글링만 찍어가지고, 그렇죠. 내려오네요.
테란이 좀 병력이 없을 타이밍에 잘 맞춰 나오는데요?
자, 빨리 가야죠. 빨리 가야죠. 뭐 하나요?
맹독 만들어야죠.
맹독충만 있어도.
맹독 만들어야죠. 맹독. 어차피 테란 못 나옵니다 지금. 아, 맹독 만들어야죠?
아, 이거 저글링으로.
야, 맹독이 필요한데요 지금.
아, 돈이 없는 것도 아니고 돈이 있는데.
그렇죠. 자, 지금 저글링 또 눌렀습니다. 14개 눌렀고요. 뭐가 터진 거죠 방금? 지뢰인가요?
지뢰죠, 지뢰.
자, 저그는 지금 이거 트리플만 먹어도 충분해요 지금. 테란은 아직도 트리플 못 먹고 있거든요. 자, 여기서 테란 지금 조이사신 선수가 이거
자, 와, 1.4 컨트롤 지금.
다 몰아내야 되는데 이거 바퀴가 맞아주는 동안 이거 맹독충 빨리 만들어줘야 되고요.
와,
아, 후속 저글링이 좀 늦게 왔습니다.
와, 예술이네요, 예술.
야, 잘 버텼어요. 야, 맹독충 불검에 터지죠. 아, 잘 막았습니다 진짜.
야, 1.4 컨트롤이 진짜 예술이었습니다. 역시 금화 테란의 컨트롤이 나오네요.
아, 대군주 잡히는 거. 자, 또 안 해요. 아, 내가 이만큼 막아냈으니까 나도 한번 더 가서 견제 넣어야겠다, 뭐 이런 생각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이러면서 꿀강 또 취소시키겠네요. 자, 이거 올라오는
이거 맹독충 없으면은, 아, 맹독충 있는데 이
점막에서 싸워야 됩니다. 점막에서. 자,
정도 컨트롤로. 자, 태워야죠, 태워야죠, 태워야죠.
지뢰가 아까 하나 있었어요. 지뢰가 하나 있었습니다. 낚시입니다. 이거 낚시예요. 지뢰 낚시.
와!
야, 천만 다행이다. 그래도 맹독충이 안 터진 거 천만 다행이에요.
그렇죠.
자, 이러면 어영부영 또 테란 트리플 먹습니다. 저거 지금 컷업을 가져가야 되거든요.
진작에 가져갔어야 되는데 계속 못 가져가고 있죠.
네. 이게 꿀강에 대한 고집이 있어요. 이 선수 지금 꿀강 아니고 그냥 여기 11시 방향 쪽에 폈더라면은 지금 부화장 완성되고도 말았거든요.
지금 의료선은 쌓이는데, 그렇죠.
뮤탈이 안 뜹니다.
spire가 없어가지고. 와, 상계 너무 좋네요, 상계.
둥지탑이 너무 늦게 올라갔어요.
야, 이 게임이 여기서 이렇게 기우네요, 한 번에.
원래 보통 12분 때 뮤탈이 뜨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번에 올인은 좀 많이 치느라.
그렇죠. 네, 아르타이스님 취소 드릴게요. 일단 뭐 맹독충을 꾸준히 뽑아내고 있는데 이게 불공한테 맞아서 충격타 때문에 또 달라붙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아, 저그가 이거를 막아낸다 해도 좀 상황이 좀 힘들어졌거든요. 야, 그래도 트리플 쪽에, 야, 저글링 돌린 것까지 좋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제 뭐 후속 병력도 계속 찍히고 있고.
근데 이걸 막아야 돼요 지금.
아, 이거 못 막습니다, 이거는.
아, 이걸 막아내야 되는데요. 지뢰도 또 터졌고요.
아, 이거 일꾼도 다 날라가고요.
후속병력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여왕 따이죠. 계속 따이죠.
아, GG.
야, 그래도 불닭 선수가 어느 정도 잘 해줬어요. 맹독충 뭐 대박도 많이 났고
그렇죠.
그 말을 상대로 굉장히 그래도 잘 해주고 플레이였죠. 세종과학 기지로 출발하네요. 모태솔로 클랜의 바코드 선수가 있는지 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고, 수락 좀 눌러주시고요.
아, 배고파.
밥 먹어 그럼 형.
아, 한 턴 쉬어야겠다.
네. 잠깐 일단 조이사신부터 찾고.
나 밥 먹고 온다.
근데 이제 금화 대 금화 볼 것 같네.
아, 그래? 아, 근데 배가 너무 고파.
갔다 와. 빨리 먹어.
음.
자, 에고님, 오케이. 들어왔고요. 에고님이 아까 밥 먹고 오신다고 하셨어가지고 뒤로 밀어드렸었는데 어차피 지금 모태솔로님도 안 보이시니까 일단 먼저 밀어넣고요. 근데 제가 지금 이 하이퍼 클랜의 2고? 처음 보는 선수입니다. 아, 그 전에 잠깐만. 찾아봅시다. 모태솔로 바코드님 계신가요? 자, 경기를